낙찰을 받고 두 번이나 미납될 수 있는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경매법정에 가면은 10% 작약수표를 준비해 가시죠. 최저매각 가격의 10%를 준비해 가는데 그것을 몰수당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고 한 물건에 대해서 두 명이나 이렇게 몰수를 당하고 몰취를 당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12번으로 등록이 아마 될 것 같은데 유튜브에 황경진에서 12번 하면 아마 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잔금이 미납된 재매각 물건은 조심해야 되겠죠. 조심해야 됩니다. 당연히. 자, 여기 보면은 이제 4억 9,200이 9천만 원에 낙찰됩니다. 그래서 예상 배당표에 혹시 빨간 적색 금액이 보이면은 조심해야 되겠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판례가 있죠. 판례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입니다. 광주시, 경기도 광주, 전라도 광주, 경기도 광주시의 빌라가 36평입니다. 36평 전용 면적이고, 오른쪽 보시면은 4억 9,200이 지금 8,200에 떨어지니까 누가 낙찰받습니다. 혼자죠. 혼자. 미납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에 10% 최저매각 가격의 10%를 지금 826만 9천원 10% 몰수당했죠. 몰수당하고 또 이제 경매가 재매각이 진행이 되는데 또 낙찰받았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대금 지급기한이 8월 13일인데 아마 또 미납을 할 겁니다. 당연히 내가 볼 때는 미납을, 왜냐 그러면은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미납이 두 번 오죠. 그럼 이 사람은 얼마 뛰느냐? 이 사람은 8월 13일인데 이 사람이 낙찰받 9천에 낙찰받을 때는 1억 받을 때는 800만 원, 9천 받을 때는 이게 입찰 보증금 20%입니다. 1,600만 원. 그럼 결국은 채권자는 좋아지죠. 1,600하고 800하고 한 2,400만 원 그냥 뭐 덤으로 생긴 거죠. 배당에 플러스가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분이나 이렇게 미납이 되고 또 낙찰이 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이 사람도 미납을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여기 이제 빌라인데 빌라에 이제 까사비앙카라는 빌라가 있습니다. 요 빌라에 임차인이 원래는 4억 9,500, 4억 3,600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이 허그에서 나온 것은 임차권이 여기에 4억 9,500, 4억 9,500에 대해서는 이 허그에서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 사람은 이제 이시는 여기서 받아갔죠. 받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전세보증금 구상금 청구를 해서 판결문을 가지고 강제금에 넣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보증금 채권 4억 여기 있죠. 이시에 대해서는 임대차 보증금 청구를 포기를 하고 말소에 동의한다 하는 인수조건 변경 확약서 제시. 그래서 4억 9,500은 문제가 없어요. 예. 이렇게 팔려도 3억 9,500 모자라도 허가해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주택임차권 말소하겠다 이렇게 이제 확약서를 제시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문제가 없어요. 4억 9,500 문제가 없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말소 기준거리 있죠. 말소 기준거리 3월 28일 이전에 들어선 이전에 전입을 한 사람은 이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 먼저 배당을 받아야, 이 사람도 모자라죠. 뭐 1억 낙찰돼 봤자, 여기서 종전에 보셨지만은 아까 뭐 1억 300에 낙찰돼 봤자 거의 뭐 한 3억 가까이는 거의 4억 5천에 한 4억 정도는 뛰었습니다. 이 사람은 뛰어도 국가에서 손을 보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말소 기준 등기라는 게 여기 있습니다. 압류가 있죠. 이게 이제 말소 등기인데 임차권 등기하고 말소 기준 등기 이전에 이 박 씨가 다시 두 번째, 이거는 1번 임차인이고요. 1번 임차인이고 2번 임차인, 여기 보면은 이제 4억 3,600 있네요. 여기 2번 임차인. 여기에 이제 들어온 사람은 말소 기준 등기보다 3월 28일 압류보다도 선순위입니다. 당연히 선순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대항력이 있는 거예요. 대항력이 당연히 있습니다. 4억 3천. 그래서 이 말소 기준 등기 여기 써놨죠. 압류 말소 기준 등기 일자보다 앞서서 3월 28일보다 앞서서 전입한 임차인은 4억 3,600원. 2002년도죠. 2022년 빠르기 때문에 예상 배당표를 보면요. 항시 보세요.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선순위 인수가 있습니다. 그죠? 9,200에 요거는 낙찰되는 거는 자, 요렇죠. 요번에 이제 낙찰이 되면은 지난번에 아까 10% 몰수도 한 사람 있죠. 그러니까 경매비용 빼고 9,200인데 요 9,200은 4억 9,500짜리가 뭐 받아가고 미배당 보증금은 인수가 없이 끝납니다. 끝나는데 두 번째 임차인 이 사람은 말소 기준 등기보다 권리보다 앞서기 때문에 4억 3,600은 이게 이제 인수가 됩니다. 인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인수라고 또 이렇게 있어도 배당금이 이 사람은 없습니다. 인수입니다. 이렇게 해도 4억 3,600원 무배당입니다. 4억 9,500원 9천을 받고 미배당이 있어도 인수금이 없고 인도의 대상이 되는데 4억 3,600원 배당금이 없고 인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있는데 불구하고 낙찰받은 사람들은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 보이는데 불구하고 틀림없이 아마 무료 경매 정보지, 무료 사이트를 본다든지 뭐 대항력이 있음, 뭐 이 정도만 요것만 딱 있는 요런 거, 예상 배당표가 없는 거, 공매처럼 그렇게 허술한 무료 사이트를 본다든지 아마 그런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이게 두 사람이 이제 한 사람은 미납이 돼서 뭐 울고불고 했을 거고요. 800만 띠죠, 이게 10%. 또 이 사람도 지금 낙찰은 됐지만은 8월 13일 돈 넣어라, 잔대금 넣어라 해도 늦겠습니까? 4억 3,600이 지금 인수니까 4억 3,600 인수의 낙찰가 9천이라면은 5억 2,600이 되는데 이게 감정가보다 더 높은 5억 2,600이 되는데 늦겠습니까? 당연히 못 넣죠. 그래서 이런 사례가 많이 보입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대법원 판례를 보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사건입니다. 2023년 9월 달에 등기부의 주택임차권 등기 이후에 전입한 두 번째 임차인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판례가 2023년도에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쭉 있는데, 소액보증금을 주택임차권 등기하고는 소액보증금 받을 수 있죠. 있는데 소액보증금에 관한 규정이고 임대법에서 대항 우선에 관한 규정은 여기는 보면은 소액보증금 최우선 변제권에 관한 규정을 제외하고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인정할 수 있다는 것은 없습니다. 아니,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인정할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대항력이 아까 4억 3,600이 대항력이 생긴다면 대항력이 생긴다. 그래서 낙찰자는 조심을 해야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임차권 등기를 하고 그건 좋습니다. 하는데 그 뒤에 들어온 사람은 소액보증을 받을 수가 당연히 없죠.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를 무시하고 두 번째 임차인, 특히 임차권 등기하고 혹은 대항력 포기 물건의 두 번째 임차인은 말소 규정 걸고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이나 이렇게 해서 미납이 되고 또 지금 이렇게 혼연하지 않도록 여러분들도 조심해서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는 특히 주택, 아파트, 빌라 없을 때 나서볼 때는 주임법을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냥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나중에 패가망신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 안 되도록 여러분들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디 사느냐? 뭐 학원 오죠. 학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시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8월 16일 날, 8월 16일 날 지금 수강을 할 것입니다. 할 것이고 단기반도 있고요. 6개월 반도 있고 1년 반이 있고 뭐 세 가지 반이 있습니다. 제 수강은 뭐 1년에 200만 원으로 절반가로 주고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02-446-9940 주시면은 여러분들 수강이 됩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노후를 지금 뭐 100세 시대가 아니라 평균 수명이 120세라고 지금 나오고 있죠. 아주 참 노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경공매를 배우셔가지고 이렇게 불상사가 없도록, 그죠? 폐가 망신하는 일이 없도록 잔금 미납된 물건, 재매각 물건은 조심을 해야 되고, 그래서 수강생들은 뭐 항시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다 답을 주죠. 정확하게 답을 주니까 들어갈 된다, 들어가면 안 된다 답을 주니까 뭐 이런 일이 없습니다. 재매각 당하고 이런 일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강 신청하셔가지고 학원에서 정통 경매와 공매를 배우면은 100세 시대가 무섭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섭지 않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우리 온비드 뭐 임대 공매도 많죠. 임대 대부 물건 그것도 받아도 커피점 이런 거 낙찰받죠. 커피점 CEO 같은 것도 권리금도 없어요. 보증금도 없어요. 그냥 월세만 주면 됩니다. 이런 임차 물건이 국가계약이 많이 있는데 굳이 1억 뭐 커피점 한다고 1억 보증금 주고 권리금 2억 주고 3억씩 이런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 월세만 선불로 주면 되는 이런 공매 임대 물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잔금 미납된 재매각 물건을 조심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판례 해석도 좀 들으시고 이렇게 임차권 등기가 왜 하는지, 태그를 하고 나서 해야 되는지, 사전에 해도 상관없는지 여러 가지 그런 걸 좀 배우도록 바랍니다. 자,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예. 학원 수강 신청해서 정통 경매와 공매를 배우시기를 바랍니다.